누가 이딴 거 못 먹어서 환장했습니까?
기분 나빴다면 미안해. 수녀님 실수했다.
씨발, 이딴 식으로 가만히 있는 사람 족같이 만드니까 수녀나 목사나 다 만나기 싫은 겁니다.
미안해. 사과한다. 잘못했어. 그래도 이건 먹어. 응?
왕은 고개를 들라. 네 번씩 그림 그리기를 즐겨해. 나무를 그리면 나무가 점점 자라고 짐승을 그리면 그림에서 튀어나오니 내 재주가 아까워. 그런데 어떤가?
아, 그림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저 주인 없는 빈말은 인간의 고독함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만. 아이고 예.
어리석구나. 이 도사 전우치가 타고 갈 말이니라.
예, 도사 전우치가 타고 갈... 전우치?